자극적인 클렌징 오일이 고민이었다면 이 제품 써보세요. 클렌징 오일이 노폐물과 각질을 녹이기 때문에 너무 자주 쓰면 피부 장벽에 무리가 올 수 있는데 이번에 올리브영 클렌징 오일로 인기몰이 중인 한스킨의 클렌징 오일 중 파하가 들어간 민감성 라인이 새로 나왔답니다. 단 일 회 사용만으로 블랙헤드 제거에 도움이 되고 초미세먼지 모사체 세정 효과가 구십팔 점 일일 퍼센트, 메이크업은 물론 유화가 깔끔하게 돼서 클렌징이 부드럽게 완성이 되는데요. 건성은 아하, 지성은 바하인데 예민하다면 파하를 추천드릴게요. 특히 저는 롤링을 길게 하는 편인데 아하 자극의 단점을 줄인 게 파하라서 충분히 롤링을 하고 깨끗하게 유화하는데 폼 클렌징 마무리한 듯 깨끗해서 이 차 클렌징이 필요 없는 제품이랍니다. 매일 회사에 풀메를 하고 다니신다면 추천드리는 민감성 라인의 한스킨 클렌징 오일로 촉촉한 자극 없는 클렌징을 완성해보세요. 추천!